네, 집안일은 해보신 분들만 아시잖아요. 진짜 안 해본 사람 모를 텐데 그러셨던 분들, 진짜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잘 보셨어요. 스틸아트에서 튼튼이 빨래 건조대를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인사부터 드릴게요. 오늘 쇼호스트 최혜림입니다.
네, 쇼호스트 손진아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름에 느껴지죠? 이것도 이름에서 벌써 느껴져요.
그렇죠.
<laughs> 튼튼이. 정말 튼튼하다라는 거는 일단 계속 계속 말씀드릴 테지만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
네.
놀랄 영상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놀랄 이런 시연들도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.
네.
집중해서 한번 봐주세요.
네, 말 그대로 튼튼이. 아, 얼마나 튼튼하길래. 근데 이거는 이 튼튼한 걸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을 해드려야 될 게 있어요.
네.
빨래 널다가 빨래 건조대 엎어져서 진짜 짜증난 적 한두 번 아니거든요.
있죠, 있죠.
진짜로.
아니, 안 그래도 근데 넘어졌다는 게 무거우니까 넘어지는 거잖아요. 안 그래도 열받아가지고 막 이 빨래 <laughs> 널고 있어. 제가 빨래를 진짜 싫어하는, 느껴지시죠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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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근데 빨래 널고 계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별로 없으실 것 같긴 한데요. 저처럼 싫어하시는 분들, 특히 널다가 열심히 널었는데 딱 넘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럴 때 진짜 짜증이 짜증이 다음 집안일까지 하고 싶어지지가 않는다는 거.
맞아요.
<laughs>
근데 그 튼튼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빨래를 널다가 얘가 무게를 못 이겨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그게 아닐 때는 균형이 안 맞아서.
맞아요. 그쵸?
이렇게 여러 가지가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빨래 널 때 진짜 기본적인 그런 역할은 좀 해줘야 되는데 그동안 진짜 제대로 된 거 못 찾으셨다면 진짜 오늘 잘 보셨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접이식이기 때문에 접이식으로 다 활용을 할 수 있대 접이식의 단점이었던 이 뱃살이 빠진다거나 휘어진다거나 그냥 무너진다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완벽하게 보완을 해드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
네.
일단 보셨을 때 한쪽은 접혀져 있잖아요.
네, 지금 이게 다 펴진 게 아니에요.
맞아요. 그런데도 원래 사이즈, 원래 그냥 빨래 건조대 하면 요 정도 사이즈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만한 사이즈 쓰시는 분들 혼자 살지 않는 이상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.
그럼요.
이만큼 끝나지 않고요. 사이즈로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거 아니면 조금 더 큰 거 사용을 하시게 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 빨래 건조대는 하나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.
진짜 이게 혼자 사는 사람은 작은 거 써야 돼 라는 개념이 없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빨래조차는 내가 이불을 빨 수도 있는 거고 진짜 두꺼운 패딩을 빨 수도 있는 거고 속옷만 몇 개 빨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크고 봐야 되는데 너무 크기만 하면 장소만 차지하니까 접이식으로 언제든 유용.
그쵸? 그쵸.